오늘 역대하 칠 장 말씀 함께 살펴보면서 주신 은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역대하 육 장에서 우리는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여 그 봉헌식을 행하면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장엄한 기도를 올려드렸던 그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분명 초월적이신, 우리가 헤아릴 수 없고 우리가 계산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그러한 초월적이신 하나님이시지만 그분이 은혜 가운데 성전에 그의 눈과 귀를 기울이셔서 그의 택하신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그렇게 간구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이 죄를 지을 때 회개하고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그러한 말씀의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칠 장인데요. 이 칠 장은 그러한 솔로몬의 간절한 간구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대해서 특별하고도 또 놀라운 그러한 응답을 해주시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에 불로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영광으로 임재하시며 다시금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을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날 때 그들이 받게 될 징계에 대한 경고의 말씀도 빼놓지 않고 함께 허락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번 칠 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이자 또한 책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용을 들어가 볼 텐데요. 본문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솔로몬의 기도가 다 끝나고 마쳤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리셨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응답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그 모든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 절에 보시면 제사장들이 그 일로 인해 감히 성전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했고, 삼 절에 또 보시면 백성들이 얼굴을 땅에 대며 하나님께 경배하며 그분께 찬양을 올려드렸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하늘에서 불이 내렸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제사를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확증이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불과 영광으로 임하신 그 하나님은 자신이 지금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그러한 제사의 자리에, 즉 예배의 자리로 인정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해 또 제사장들이 그 성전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다라고 했는데, 사실 제사장은 당시 어, 누구보다도 특별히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직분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해 그들이 이 성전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인간은 누구나 하나님의 영광 앞에 직접적으로 설 수 없는 존재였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또 시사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 광야에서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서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영광을 뵙고 왔을 때에 그의 얼굴에 빛이 나서 사람들이 그의 얼굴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견디지 못해서 결국 모세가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는 그러한 사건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우리는 어떤 존재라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들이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갈 수 없고 설 수 없는 자들이지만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온전한 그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의 예배가 바로 이와 같은 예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저 형식에 머물러 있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 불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러한 살아있는 예배. 그러면 오늘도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그 보혈의 피를 흘려주신 그분의 그 영광의 보좌 앞에 그 십자가를 의지하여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갈 때에 우리의 그 길을 열어주시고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솔로몬의 기도, 또 그에 대한 하나님의 불로 임하시는 응답, 그 이후에 오늘 본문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지금 왕과 온 백성들이 수없이 많은 제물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의 제물이 얼마나 많았는지 어, 그, 그 번제단에서 드릴 수 없어서 따로 자리를 마련해서 그 넘치는 제단에 그 제물들을 올려드렸을 정도라고 말씀하죠. 이들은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고 낙성식을 행했다라고 했습니다. 낙성이라는 말 자체가 공라, 공사가 끝나고 완성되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죠. 그래서, 성, 그래서 성경에서 낙성식이라고 하면 건축이 마무리된 뒤에 하나님께 그 건물을 봉헌해 드리면서 드리는 예배나 어떤 의식을 의미합니다. 낙성식 자체가 칠 일 동안 진행되었고 또 이어서 칠 일 동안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낙성식에 이어서 이 초막절이라는 절기를 또 이어서 지켰는데, 이것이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것은, 이 초막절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출애굽 이후에 그들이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장막 안에서 살던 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보호하셨는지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절기이죠. 그런데 시기적으로 이 자연스럽게 음, 낙성식과 초막절이 이어지면서 이것을 지키게 된 것인데, 임시 거처했던 광야의 그 장막을 기억하면서 이 낙성식을 통해 영원히 거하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장막, 이것의 완공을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그동안은 그들의 예배의 장소가 임시적인 장소에 불과했죠. 매번 이동하고 움직일 때마다 장소가 계속 이동해야 하는 그런 임시적인 예배의 장소가 이제는 영구적인 장소인 성전으로 그들의 예배의 중심이 되었다라는 의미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여러 날 동안 이러한 의식과 제사와 또 절기를 지켰는데 이것에 참여한 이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것 가운데 참여한 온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잘 기록해주고 있는 말씀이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일곱째 달 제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그러니까 오랜 기간을 여러, 여러 날에 걸쳐서 그와 같은 제사의 예배에 참여했던 이들의 마음이 어땠습니까? 여호와께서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이들에게 지금 이 예식과 절기를 지키는 그러한 모든 예배는 그저 단순한 의무로서 지킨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 여러 날 동안 그들이 드렸던 그 예배, 그 모든 예식, 절기, 이것은 그야말로 기쁨의 잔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리가 백성 모두에게 즐거움과 기쁨의 자리가 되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는 억지로 드리는 종교 행위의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시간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에 대한 기쁨과 은혜로 드리는 감사의 잔치가 되어야 하죠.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바로 이와 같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예배도 기쁨으로 사모하고 기대하고 또 그 가운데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을 경험하는 그러한 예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십일 절 이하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들이 이어서 소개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쭉 성전 건축과 관련된 내용들을, 그러한 말씀들을, 그런 과정들을 이루 보여주었는데 그 부분 중에서도 핵심을 잘 요약해 둔 말씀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십일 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성전과 궁궐 그 모든 계획을 다 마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한다면 궁궐은 세상 속의 삶의 현장을 상징한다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든 성전과 궁궐의 계획을 마쳤다라는 말은 예배와 그들의 일상이 함께 세워져 그들의 삶이 견고해졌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 자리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그러한 삶의 자리까지도 함께 든든히 세워져 갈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의 삶이 견고해지고 그렇게 세워져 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죠. 또 이어지는 내용에 보시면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십이 절에 나옵니다. 십이 절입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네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이 말씀은 정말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전을 단순한 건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만나주시고 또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자리로 확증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말씀을 주심과 동시에 십삼 절의 말씀도 기억해야 되는데 십삼 절의 말씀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비를, 혹 메뚜기 떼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지금 하나님은 불순종할 때에 임할 징계에 대한 경고의 말씀도 함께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나 이 징계는 무엇을 위한 징계입니까? 그들을 벌해서 완전히 그들을 멸하기 위해서 징계하시겠다는 겁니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러한 징계는 결국 하나님이 택하신 그 백성들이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전 앞에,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 나오도록 하기 위한 사랑의 신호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사 절에 우리가 우리에게 너무나 유명한 약속의 말씀이 이어지지요.
십사 절을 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여기에 보시면 우리의, 우리가 취해야 할 네 가지 자세와 또 하나님의 응답 세 가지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악, 악한 길에서 떠나고 낮추고 기도하고 그분의 얼굴을 찾을 때, 떠나고 낮추고 기도하고 얼굴을 찾을 때, 주님을 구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신, 어떻게 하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은 들으시고 사하시고 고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복을 위한 너무나 귀중한 약속의 말씀이죠. 우리가 회개하며 겸손히 엎드리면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무너진 땅을 반드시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오 절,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또 십육 절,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눈과 귀와 마음이 늘 머무는 자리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기도를 하나님께서 늘 보고 듣고 기억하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그 예배를 우리가 감사함으로 전심으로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는 다시 한번 다윗의 언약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결국 다윗 언약의 성취로, 성취라는 것은 은혜로 그들에게 주시고 허락하신 것이지만, 그러나 그 견고함을 누리게 되는 것은 무엇을 통해 누릴 수 있습니까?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약속을 주시겠다라고 확실한 견고한 약속을 주셨는데 그 견고함을 누리는 것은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말씀처럼 예배와 삶이 따로가 아니라 함께 세워져 가야 하는 겁니다. 징계는 그저 우리를 버리기 위한 하나님의 표시가 아니라 우리를 회개로 다시 돌이키는 자리로 이끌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러므로, 그러므로 회개와 겸손, 기도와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회복의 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작은 기도도 하나님의 눈과 귀와 마음에 기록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구하는 것, 그러한 일들에 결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언약은 주어지는 은혜이지만 그러나 그 견고함은 오늘 말씀처럼 순종을 통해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마지막 십구 절로 이십이 절은 그들이 하나님을 돌이켜 하나님을 떠나게 될 때 그들이 누리게 될, 아니 그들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될 징계에 대한 또, 또 한 번의 경고의 말씀으로 말씀을 메모리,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에게서 돌아서면 오늘 이십 절의 말씀처럼 조롱거리가, 열방 가운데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은 은혜의 말씀들을 통해서 붙들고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다면 오늘 본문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회개하여 겸손히 엎드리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겠다, 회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복의 은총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